생각하기 좋아하는 사람들 모여봐. 너희 한번 생각하면 생각이 어디까지 가?
어, 난 생각할 게 있으면 화장실로 가.
난 화장실만 가면 생각이 많아지던데. 그래서 변비 걸렸잖아.
야, 그게 말이 되냐?
그거 왜 그런 건지 알아? 화장실에는 요정이 살고 있거든. 생각 요정.
상상 좀 그만해라. 그냥 글을 써.
진짜라니까?
어, 나도 들어본 것 같아. 생각요정.
그치? 내가 괜히 변비 걸린 게 아니라니까? 요놈 잡히기만 해봐라.
말도 안 되는 소리. 그래, 속는 셈치고 드러나 보자.
좋아. 생각 요정은 다들 살면서 한 번쯤 만나봤을 거야. 하지만 너무 무의식 중에 만나게 돼서 기억이 없을 거야. 왜 한번 생각하면 생각을 멈출 수 없게 될 때가 있잖아. 그게 꼭 화장실이 아니라 잠들기 전 이불 안이 될 수도 있지.
어, 맞아. 난 잠자기 전에 생각이 그렇게 많아지더라. 그게 생각요정 때문이라고?
맞아. 너 변비 걸렸다고 했지.
왜? 그게 생각요정 때문이라고 하게?
어, 맞아!
에라이.
아니야, 일리가 있어.
일리가 있다고?
생, 생각 요정은 화장실에 산다고 했잖아.
왜?
너희 집 생각 요정은 한 곳에 너무 오래 갇혀있던 거지. 그래서 네 머릿속을 헤집어 놓고 정신 못 차리게 한 다음에 네 몸에 딱 달라붙어서 같이 밖으로 나온 거야. 그리고 거처지를 이불로 잡은 거지.
그건 좀 찝찝하다. 그냥 변기세균이 몸에 묻어나온 것 같잖아.
그래서 화장실 청소를 자주 해야 하는 거구나.
아, 난 도저히 이 대화에 못 끼겠어. 말이 되는 소리들을 해야지.
왜 그런 건지 알아? 나한테는 생각요정이 없기 때문이야.
뭐라고? 이거 참 큰일인걸? 너 괜찮아?
<laughs>